500억 달러, 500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70조 원이에요. 70조 원입니다. 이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 아세요? 국민연금에서 나왔어요. 어르신 노후자금이거든요. 근데 이 돈이요, 지금 환율 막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내 연금이 왜 환율 방어에 동원되는 걸까요? 위험한 건지 괜찮은 건지 오늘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밍밍한 뉴스는 싹 걷어내고요. 핵심만 몇 개 짚어드리는 마라맛 정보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 65세 이상이요. 국민연금 받고 계시거나요. 앞으로 받으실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해요. 위험한 얘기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자, 먼저 지금 무슨 일인지요? 설명드리겠습니다. 12월 26일 오늘이에요. 12월 26일이요. 원달러 환율이 1,440원에 마감했습니다. 1,440원이에요. 이틀 전만 해도요. 1,490원이었거든요. 1,490원이요. 1,500원 돌파 직전이었어요. 근데 이틀 만에 50원이 빠졌습니다. 50원이에요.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변곡점을 찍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변곡점이 뭐냐면요. 쉽게 말하면 방향이 바뀌는 지점이에요. 올라가던 게요. 이제 내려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요. 이게 진짜 좋은 건지 아니면 잠깐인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갑자기 떨어진 걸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요. 정부가 고강도로 개입했습니다. 구두 개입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말로 협박하는 거예요. 환율 더 오르면 가만 안 둬. 이렇게 으름장 놓는 겁니다. 두 번째요. 국민연금이 가세했어요. 환헤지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환율 보험이에요. 자동차 보험 아시죠? 사고 나면 보험회사가 돈 내주잖아요. 환헤지도 똑같습니다. 환율 떨어져서 손해보면요. 그 손해를 막아주는 보험인 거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요. 국민연금이 달러를 팔거든요. 달러 팔면 환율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아, 환율 떨어졌으니까 좋은 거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요. 전문가들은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뉩니다. 잘 됐다 vs 위험하다. 양쪽 다 들어보셔야 해요. 그래야 판단하실 수 있거든요. 먼저 희망적인 얘기부터 할게요. 전문가들이 내년 환율을 어떻게 보냐면요. 주요 은행들이요. 연말에는 1,450원 밑으로, 1,450원 밑으로요. 내년 초에는 1,400원까지, 1,400원까지요. 내려갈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보냐면요. 첫째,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고 있어요. 달러 지수라는 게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달러 힘측정기예요. 한 달 전에 100이었는데요. 100이요? 지금 97까지 내려왔습니다. 97이요. 달러 힘이 빠지면요. 원화 환율도 내려가거든요. 둘째, 내년 4월에 큰 호재가 있어요. 4월이요. FTSE 세계 국채지수라고 하는데요. FTSE 세계 국채지수요. 쉽게 말하면 전 세계 채권 명단이에요. 우리나라 국채가요. 이 명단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외국 돈이 들어와요. 얼마나 들어오냐면요. 50조에서 70조 원입니다. 50조에서 70조 원이에요. 이 돈이 들어오면요. 원화 수요가 늘어나거든요. 환율이 안정됩니다. 근데요. 위험하다고 보는 전문가들도 있어요. 뭐가 문제냐면요. 국민연금이요. 한국은행이랑 외환스와프 계약을 맺었거든요. 외환스와프가 뭐냐면요. 쉽게 말하면 달러 맞교환이에요. 이웃한테 달걀 빌리는 거 아시죠? 나 지금 달걀 필요해. 빌려줘. 대신 나중에 내가 갚을게. 이거랑 똑같아요. 그 규모가 얼마냐면요. 500억 달러입니다. 500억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70조 원이 넘습니다. 70조 원이에요. 국민연금 전체 자산이요. 1100조 원 정도 되거든요. 1100조 원이요. 70조면요. 70조면요. 전체의 6% 이상이에요. 이 돈이 환율 방어에 묶여 있습니다. 비유로 설명드릴게요. 친구가 돈 빌려달래요. 근데 통장에 돈이 없어요. 그래서 퇴직금 빼서 빌려줘요. 당장은 문제 없어 보이죠? 근데 20년 후에 후회하게 됩니다. 20년 후요. 국민연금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걱정이 있어요. 지금 정부가 하는 거요. 강력한 진통제 주사 놓는 거예요. 진통제가 뭡니까? 아픈 것만 모르게 하는 거지요. 병을 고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한국 경제는요. 속이 곪아가고 있는데요. 겉에다가 반창고 붙이고 진통제 먹이는 겁니다. 환율 오르면 달러 팔아서 막고요. 또 오르면 또 막고요. 근본 치료는 안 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요. 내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약발이 점점 안 들어요. 계속 막으면요. 시장이 학습합니다. 아, 정부가 이 정도면 막는구나. 그럼 더 강하게 밀면 되겠네. 시장이 이걸 간파하는 순간요. 그때는 어떤 약을 써도 안 듣습니다. 세 번째 걱정이요. 지금이 12월이잖아요. 12월이요. 연말이에요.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성적표 화장이에요. 학생이 성적표 받아왔어요. 점수가 안 좋아요. 그래서 숫자를 고쳐요. 지금 정부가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연말 환율 종가를 낮추려고요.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1350원까지 내려갈 거라고 보는 곳은 흔치 않다. 1350원까지요. 그러니까요. 1400원대는 가능해도요. 1400원대요. 예전처럼 1300원대로 돌아가긴 어렵다는 겁니다. 1300원대요. 자, 여기서 정리해 드릴게요. 희망적 시선. 변곡점 찍었다. 내년 1400원 간다. 1400원이요. 위험한 시선. 퇴직금 땡겨쓰기다. 내성 생긴다. 둘 다 맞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르신 통장에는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국민연금이 환헤지를 하면요. 수익률에 영향이 있어요. 왜냐면요. 환헤지에도 비용이 들거든요. 보험료 내는 거랑 똑같아요. 공짜가 아닌 거예요. 지금 미국 금리가 3.75%예요. 3.75%요. 우리나라는 2.5%거든요. 2.5%요. 금리 차이가 1.25%포인트나 나요. 1.25%포인트요. 이 차이가 크면요. 환헤지 비용이 올라갑니다. 근데요. 희망적인 건요. 미국이 금리를 더 내릴 수 있어요. 그러면 차이가 줄어들거든요. 환헤지 비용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이 높으면요. 물가도 오르거든요. 수입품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밀가루, 기름, 고기 다 수입하는 거예요. 환율 1,400원 되면요. 1,400원 돼요. 작년 이맘때 1,200원 대였거든요. 1,200원 돼요. 200원이나 오른 거예요. 200원이요. 장 보실 때 느끼시잖아요. 왜 이렇게 비싸졌어? 그게 환율 때문이에요. 근데요. 환율이 1,400원 밑으로 안정되면요. 1,400원 밑으로요. 물가 상승 속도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 시나리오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선의 시나리오요. 전문가들 말대로요. 내년 초에 1,400원까지 내려가요. 1,400원까지요. FTSE 국채지수 편입되면서요. FTSE 국채지수요. 50에서 70조 원 들어옵니다. 50에서 70조 원이요. 달러도 계속 약세. 환율 안정됩니다. 이러면요. 물가도 안정되고요. 국민연금 부담도 줄어들어요. 최악의 시나리오요. 지금은 용수철 누르고 있는 거예요. 손으로 꾹 누르고 있잖아요.
당장은 안 튀어올라요. 근데 손 떼는 순간요? 튀어오르죠. 1,500원 넘으면요. 1,500원 넘으면요. 진짜 위험합니다. 1997년 외환위기 때요. 1997년이요. 1,700원까지 갔었거든요. 1,700원이요. 어떤 시나리오가 맞을지요. 1월이 고비입니다. 1월이요. 자, 그러면 어르신들, 뭘 하셔야 할까요? 계기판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3가지요. 자동차 계기판 아시죠? 속도 빨간 불 들어오면 위험하잖아요. 환율도 계기판이 있어요. 첫 번째 계기판이요. 환율 숫자입니다. 네이버에서 달러 환율 검색하시면 돼요. 1분도 안 걸려요. 1분이요. 1,400원 밑으로 가면 안심이에요. 1,400원 밑으로요. 초록불입니다. 1,450원 넘으면 주의예요. 1,450원이요. 노란불이에요. 1,500원 넘으면 경계입니다. 1,500원이요. 빨간불이에요. 두 번째 계기판이요. 외화 통장 준비입니다. 지금 당장 은행 가셔서요. 외화 예금 통장 하나 만드세요. 돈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통장이라도 만들어 놔요. 1,400원 밑으로 떨어졌을 때요. 1,400원 밑으로요. 바로 달러를 조금씩 사둘 수 있거든요. 준비 안 하면 기회가 와도 못 잡습니다. 세 번째 계기판이요. 큰 달러 거래입니다. 해외여행 환전이요. 지금 당장 안 하셔도 되면요. 1월까지 지켜보세요. 1월까지요. 전문가들 말대로 1,400원 가면요. 1,400원 가면요. 그때 환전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500억 달러가요. 500억 달러가요. 환율 방어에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 돈 70조 원이에요. 70조 원이요. 둘째, 희망과 위험이 공존합니다. 희망, 변곡점 찍었다. 내년 1,400원 전망. 1,400원이요. 위험, 퇴직금 땡겨쓰기, 내성 문제. 셋째, 1월이 고비입니다. 1월이요. 환율 매일 확인하시고요. 외화 통장 미리 준비해 두세요. 1,400원 밑이면 안심. 1,400원 밑이요. 1,500원 넘으면 경계입니다. 1,500원이요. 어르신들, 겁만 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내 노후 자금이 어디에 쓰이는지요. 알고 계셔야 합니다. 희망적인 신호도 있고요. 위험한 신호도 있어요. 둘 다 아셔야 대비할 수 있거든요. 저희 마라맛 정보에서요. 계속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두시면요. 새 소식 바로 알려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좋습니다.
1월에 환율 어떻게 되는지요? 1월이요? 계속 지켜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